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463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어떤 공무원에 해당하는 한자예요. 지붕 안에다가 이렇게 한쪽으로 쏠린 아이를 써주시면은 이 아이가 어떠한 벼슬을 나타내는 벼슬 관자가 됩니다. 총 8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위에 있는 간머리가 부수인 아이로 JLPT로는 N3에 해당한대요. 훈독은 없고 이 관이라고 읽을 때 이 아이를 칸이라고 읽는데 요렇게 쓰이면 보통 사람 중에서도 공무원을 의미한다로 기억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소개드릴 한자는 높은 직급 장관입니다. 그래서 벼슬 관자인데 이 길 장자에는요, 물론 길이가 길다란 뜻도 있지만 어떤 우두머리란 뜻으로도 쓰이는 아이예요. 그래서 이 아이를 長官 하면은 장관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경찰관, 경관 할 때도 이 한자를 쓸 수 있는데 존경하다의 경자로 발음 주시고 말로 해야 되니까 말씀언, 그 다음에 사람, 공무원을 나타내는 한자인 벼슬 관자를 붙여서 이 아이 警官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뭐 관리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. 나라의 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말 쓰는데 이 아이는요, 특히 공무원을 진짜 의미할 때 쓰는 한자예요. 자, 이 아이를 官吏라고 해서 관리나리 이럴 때 쓰는 표현이잖아요. 공무원이고요. 다음에 이 공무원들이 있는 곳 중에 한 군데로 관청이 있죠. 그래서 청사의 청자를 써서 官庁라고 하면은 관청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바깥에 나가서 이제 두 나라를 서로 교류하게 하는 그런 사람을 외교관이라고 하죠. 그래서 바깥 외, 그 다음에 교, 그 다음에 공무원을 나타내는 관자를 써서 이거 잠시만, 外交官이라고 합니다. 각도가 이상하니까 다시 쓸게요. 이런 거를 고마카스라고 하거든요. 근데 고마카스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. <laughs> 外交官. 그 다음에 그릇을 나타내는 기자에다가 요 사람을 나타내는 관자인데 이때는 사람은 아니고요. 기관을 나타내는데 機関이라고 있거든요. 특히 신체기관 있잖아요. 뭐 호흡기관이라든지 소화기관 할 때 요 한자 씁니다. 같이 읽을게요. 장관의 長官, 경관의 警官, 관리의 官吏, 관청의 官庁, 외교관의 外交官, 기관의 機関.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